느헤미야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아멘. 복받을 사람이라고 하는 주제 속에 오늘 세 번째로 복받을 사람은 연합하는 사람이라는 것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지금 읽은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마을, 또 마을들, 그리고 어, 동네들, 그런데 그 동네에 대해서 표현되는 것은 어, 주변 동네 이렇게 표현되어서 어, 이십오 절에서도 주변 동네들과, 그리고 또 이십칠 절에서도 주변 동네들과, 또 그 다음 절에도 역시 주변 동네들과, 이렇게 계속해서 주변 동네들에 대한 내용이 삼십일 절에도 기록이 되고요. 어, 이렇게 표현되는 대로 말씀을 제가 주변들과라고 하는 것을 계속 말씀드린 것은 반복적으로 표현한 내용은 반복적으로 표현한 어떤 이유가 있을 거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느 한 구석 빠짐없이 곳곳에 지금 백성들이 거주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으로 의미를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됐던 십일 장 말씀 속에서 복받을 사람들의 첫 번째의 내용을 자원하여 헌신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였는데, 그 자원하여 헌신했고 또 십분의 일을 제비 뽑아서 그곳에 거주하게 했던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이라고 하는 중심이었습니다. 이 중심인데 중심이라고 해서 좋은 환경이었느냐? 그렇지는 못했다는 거였죠. 그래서 어쩌면 예루살렘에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그렇게 없었던 거죠.
어, 특히나 이방 민족들이 우리보다 강한 세력들이 공격해 오면 우리는 또 옛날처럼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느끼고 있다고 하면 더더군다나 예루살렘에 머물러 산다, 즉 그 성읍에 산다는 것을 피하는 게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지도자들이 먼저 그곳에 머물기로 작심을 하고 이주를 하고 또 그런 가운데 자원함으로 부족했던 사람들로 표현할 수 있는, 그래서 제비 뽑은 십분의 일 그들이 거주하게 되었다는 것 이미 보았지요. 그러면 이렇게 거주라고 하는 개념을 중심으로만 거주하느냐, 그게 아님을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뭐 어떤 도시 하나하나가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아니면 음, 참으로 도시로 인정받지 못할 어떤 상황들을 이야기하려고 하진 않습니다. 제가 의도하는 것은 그런 건 아니고요. 야, 도대체 이런 동네 어떻게 사냐, 그냥 세상 말로 후져서 못 살겠다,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런 동네일 수도 있어요. 그런 동네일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그런 좀 후지다, 뒤떨어졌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 정도라 하더라도 그곳에도 백성들은 거주하고 있다는 거죠. 또는 마땅히 거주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전역에 어느 한 곳 빈틈없이 다 백성들로 가득 채워져 있는 모습을 한번 그냥 상상해 보도록 하고요. 그러면 예루살렘 성에는 성전이 있으니까 그곳에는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당연한 논리입니다. 그리고 이미 지도자들로 표현됐던 사람들에는 제사장들이 주축을 이루었던 것을 보게 되고 레위 지파가 그곳에 많이 머물러 있다는 것을 알잖아요. 그만큼 성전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 또 어제 말씀도 보았더니 노래하는 사람들은 아마도 지금으로 말하면 성가대 정도, 군악대 정도로 본다고 하더라도 이들은 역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중심이 되는 위치, 그 역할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에만 백성들이 머무르고 그곳에만 하나님이 임재하느냐? 오늘 말씀은 그것을 벗어나서 말씀하는 겁니다. 변방, 도무지 여기까지 하나님의 영역이 미칠까? 하나님의 이런 후진데도 머무르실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그곳에도 머무시는 분이에요. 머무실까 의구심이 들지만 그곳에도 하나님은 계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거기에도 있는 거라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스리고자 하는 모든 땅의 영역에 모든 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고, 당연히 예루살렘 성전에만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서 있는 그 자리에는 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 동네라고 말하는 이 주변 동네는 영역이라는 개념으로 본다면 지경이 확장되는 의미가 될 수 있겠다 싶고, 그리고 또 그렇게 주변 동네 동네까지로 중심적인 것을 벗어난 주변 동네까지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머문다면 이 땅도 하나님의 땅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땅으로 회복이라면 회복이 되어지는 것을 의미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을 말하는 이유는 변방만 차지하기 때문에 의미로 던진 것이 아니라 이미 중심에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변방까지도 주변까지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교훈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다른 측면으로 가져올 때 우리는 중심에 있다 또는 부요하다, 인정받을 만한 자리다라고 하는 이것만 선호하고 이것만 좋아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가볍게 여기고 또는 알아주지 않는 주변의 영역에서 우리는 주의 일을 감당하고 헌신하며 나가는 것도 필요한 부분이 되는 거죠. 다 좋은 것에만 쓰이려고 하고 다 좋은 자리만 차지하려고 한다면 그러면 그 외의 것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군가는 낮아짐의 자리로 가서 섬겨야 되기도 하고, 누군가는 알아주지 않는 곳, 그래서 이름 하나 드러낼 수 없는 곳에서 그렇게 묵묵히 지내야 되는 일들이 있음을 보게 되지요. 오늘 선교와 관계된 이야기를 잠깐 나누던 가운데 표현된 내용 가운데 하나가 그런 거였습니다. 그냥 두세 명이 모인 교회들이 많이 있다. 그게 뭐였냐면 튀르키 지역의 터키 아다나 지역에서 사역하고 있는 분들을 통해서 그쪽에 사역의 장을 좀 만들어 가려고 알아보았는데, 여기는 모슬렘 지역이기 때문에 공산 세력보다 오히려 더 어려운 그러한 내용들이 다가왔고, 은밀하게 숨어서 할 수 있기는 하지만 그것마저도 쉽지 않다는 거였고, 그리고 사람들이 모이기가 어려운 게 교회라고 이름하는 그 교회는 두 명, 세 명의 교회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라는 이야기를 잠깐 나누게 됐어요. 그러면 두 명, 세 명 모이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고, 두 명, 세 명 모이는 곳은 큰 교회들이 가볍게 여겨도 되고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들도 동일한 교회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입장에서는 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한 명이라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이 자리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런 가운데 혹 작으면 작은 대로의 연합이 필요한 거죠. 마지막 절에 보니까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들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왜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들의 일부, 이 일부는 소외된 일부는 아닐 겁니다. 오히려 베냐민 지파는, 베냐민은 작으니까 작은 그들 속에 작은 단위이기 때문에 어쩌면 힘이 없고 연약하고, 그래서 이들은 누군가가 공격해오면 이들은 너무 쉽게 뺏기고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들에게 어쩌면 유다 지역에 있는 레위 사람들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렇게 많은 인구가 필요하지 않아도 되니까 이 인구의 일부를 베냐민 지파에다가 이주시키는, 그래서 그들과 합하는 그러한 영역으로 말씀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합했다라고 하는 것에서 어제도 언급했습니다만 연합을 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합하는 사람이 복받는 사람이다 라는 것. 그래서 중심만 하나님의 임재가 아니라 주변에도 하나님의 임재는 있다. 중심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누구라도 다 주변까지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그것이 땅의 회복이라고 한다면 땅의 회복은 곧 백성의 회복이고 백성의 회복은 곧 예배의 회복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한번 조금 좀 더 생각해 보기 원하는 것. 자, 레위 지파의 사람들이 많아서 베냐민 지파로 갔든, 아니면 베냐민 지파의 제사와 관련한 일들을 감당해야 될 레위 사람들이 필요로 해서 가든, 사실은 어쩌면 서로에게 불편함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익숙하지 않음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고 서로 지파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합했다라고 하는 것은 억지로 합해졌다 손치더라도 그들은 결국 서로가 서로를 맞추어 나가야 된다는 거죠. 불편함은 접어둬야 되는 거예요. 불편함이 있어도 그 불편함 때문에 앞으로도 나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불편하더라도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태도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레위 사람들의 일부가 베냐민과 합했다라고 할 때 베냐민은 그들을 받아들여야 됐고, 그리고 레위 사람들도 베냐민 지파에 들어가서 그들이 오히려 레, 베냐민 사람들을 섬기는 자리, 우리는 힘이 있으니까, 우리는 성전을 관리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힘이 있다가 아니라 오히려 철저하게 낮아짐 속에서 약한 사람들을 섬긴다면 약자가 강자가 될 수 있음이죠. 그런 가운데 연합이라고 표현되어지는 내용들을 성경에서 보면 대개 이런 표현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라라는 내용이 아마 가정이라고 하는 결혼제도 속에서 가장 익숙하게 기록이 되고, 같은 맥락에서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 전후로 해서 역시 부부의 연합 혹은 가정이라고 하는 연합을 말해줍니다. 아주 기본적이고 처음에 등장한 연합이라는 개념은 아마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됨이 우선 보여질 것이고, 그리고 그 성부, 성자, 하나님이 하나 되셔서 사람을 만들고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 가정을 이루게 함, 그래서 부부라고 표현하는 부부의 연합이라는 내용의 의미 속에서 연합 하나를 우리가 볼 수 있겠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연합이라고 하는 의미를 볼 수 있는 내용 가운데 하나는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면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통해서 아버지와 내가 하나됨 같이 제자들이 나와 하나 되고, 그리고 제자들끼리 하나 되고, 또 앞으로 오는 세대들이 그들과 하나됨이라고 하는 연합의 의미를 말씀합니다. 교회는 항상 연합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져야 돼요. 교회는 갈라지면 안 됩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를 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그리스도께 속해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파다. 이런 파들을 만들었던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 문제요. 파를 만드는 것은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 세력에 무너지면 안 됩니다. 교회는 하나요, 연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당신의 아버지와 하나됨 같이 제자들도 당신과 하나 되고 하나님과 하나 되고 제자들 간에 하나 되고 그리고 앞으로 구원받을 무리들과도 하나 된다고 볼 때 누구라도 하나 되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 가운데 그런 가운데 로마서 육 장에 보면 침례를 통해서도 연합의 의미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침례에 대한 의미를 이렇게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 성도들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죽음도 사는 것도 연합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으심 같이 우리도 죽은 자요, 그리스도의 부활하심 같이 우리도 부활한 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죽음이 곧 나의 죽음이고 그리스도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로, 그래서 주님과 우리는 연합한 자로 살아가고 있음을 침례를 통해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말씀 하나로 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교회의 연합입니다. 저는 교회 연합 가운데 아주 지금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가운데 하나가 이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 부임하기 전에도 말씀 묵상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해왔고, 그래서 생명의 삶을 가지고 묵상하기도 하고 매일 성경을 가지고 묵상을 하기도 했어요.
그렇게 하면서 얻는 유익이 뭐였냐면, 그냥 우리 교회로만 본다면 오늘 어떤 말씀으로 제가 선포하든 그 말씀을 온 성도들이 함께 그날 그 말씀으로 받는다고 한다면 하나의 도구가 되는 거지만, 매일 성경, 우리가 지금 매일 성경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매일 성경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온 성도가 다 그 말씀으로 나가고, 또 이웃한 교회, 이웃한 교회들이 다 매일 성경을 가지고 한번 그날 하루를 시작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저는 어떤 유익이 있다고 보냐면, 영적인 흐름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것들이 한 줄기로 흘러갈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물론 지금 말한 대로라고 하면 뭐 제가 책 소개하고 선전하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생명의 삶, 매일 성경, 주삼, 뭐 갖가지 여러 도구들이 나와서 아마 열 가지 이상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교회들은 좀 규모가 있는 교회들은 교회 자체적으로 제작을 해서 또 쓰기도 하죠. 그럼 그거 다 분리된 것 아니냐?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한국 교회가 각자 개교회가 다 다름이 아니라 큰 틀에서는 열 가지, 스무 가지 정도로만 나누어져서 말씀. 그럼 오늘 하나님께서 매일 성경을 가지고 새벽을 시작하는 교회들은 다 그 말씀으로 하나됨이 될 수 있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어느 교회가 그렇게 한다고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 큰 틀에서 볼 때 영적인 흐름을 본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러한 줄기 하나를 만들어가고, 또 생명의 삶을 갖고 한다면 생명의 삶에 주시는 말씀 한 줄기로 여러 교회들이, 수많은 교회들이 그 길로 가게 하고, 그렇게 해서 교회들이 연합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한 줄기로, 영성이 한 줄기로 흘러나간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 그런 면에서 연합을 강조하고 싶고요. 그런 가운데 사실은 연합을 좀 제 나름대로, 저는 그 연합이라는 걸 아주 폭넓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많지 않은 교회지만 연합하고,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다 합하지 않은, 하나로 합하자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건물 하나에 모든 교회가 다 들어오자 이것이 아니라 각 개개인 교회들마다 서로가 주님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소위 그냥 사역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에는 같이 힘을 모으자는 거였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저는 인쇄소 쪽에 조금 이렇게 알아요. 인쇄소 쪽에 그 생리를 조금 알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만들었던 어떤 전단지를 가지고 어떤 교회들이 같이 이 전단지를 쓸 수 있겠느냐라고 해서 제가 그 판에다가 여러 개, 네 개 또는 여덟 개 교회들의 이름을 각각에서 한 번에 찍어서 나눴던 적도 있고요.
그리고 또 주보를 좀 자기네가 같이 이 모델을 그대로 쓸, 써도 되겠냐, 이 양식을. 그래가지고 자유롭게 쓰도록 해서 거의 비슷한 주보가 또 여러 교회들이 함께 나눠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저희 교회에 와서 우리 교회에서 제가 주보의 틀을 그렇게 크게 바꿔놓진 않았지만 저는 주보에 대한 관심이 사실은 굉장히 커요. 주보는 전도용으로 동시에 쓰여지는 주보여야 된다고 저는 그냥 고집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런 정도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헌금자 명단부터 빼놓으려고 타이틀에서는 빼놨지만, 그리고 게시도 해놓고 했지만, 그래서 게시해놓다가 점점 주보에서 빼놓으려고, 빼버리려고 했는데 그게 쉽게 되지 않아서 여전히 주보에다가 올려놓고는 있습니다만, 전도지를 쓸 양식에 우리 헌금한 사람들의 명단을 집어넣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거기까지 손대기는 쉽지 않아서 결국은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교회들의 연합은 그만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양식으로 같이 움직이고 또 어느 교회가 부흥하는 비결이 있으면 그 비결을 서로 공유해서 함께 부흥시켜 나가는 것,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침 조금 전에 예배 나오기 전에 사실은 지난주에 들었어요. 바로 옆에 동행한빛교회 목사님이 이제 십육 일 날, 십육 일 주일이죠. 주일날 어, 자기네가 일일 찻집을 한다고, 그래서 아마 청소년들을 위해서 어, 일일 찻집을 하는 것 같아요. 작게 시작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은 커진 것 같아요. 그래서 차 한 잔 드시러 오시라고, 그래서 제가 기꺼이 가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리고 가겠다고 대답을 했지요. 그럼 갈 때 그냥 한 잔 사 마시러 가는 건 아니겠지요. 그 이상으로 제가 아마 몇십 잔 정도 비용은 들고 갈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잔 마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약속을 했는데 조금 전에 제가 그 전단지라고 해야 돼요? 뭐라고 해야 돼요? 티켓, 티켓을 열 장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나는 나대로 가지만 이걸 성도들에게 팔아서 <laughs> 성도들은 그걸 가지고 무료, 무료로 마실 수 있는 티켓인 것 같아요. 그런데 무료가 아니라 이걸 그 판매를 하고, 그리고 성도는 그걸 가지고 무료로 마시지만 제가 판매된 금액을 또 제가 계산, 제가 계획한 거에 더해서 전달을 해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사실은 며칠 전에 제가 어느 분과 나눴어요. 나눴는데 어떤 얘기를 나눴냐면, 사실은 몽골 선교 때문에도 일일 찻집 개념으로 우리가 카페에서 진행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재값을 뺀 나머지 이익금을 할까? 아니면 판매금 전체를 자재는 그냥 제공하는 것으로 하고, 그래서 한 잔값 전부를 오로지 다 몽골 선교에다가 넣으면 어떨까? 그 두 가지를 아직 결정하지 못한 가운데 저 혼자 아직 뭐 그 만들어야 될 <laughs> 가영이한테도 상의하진 않았지만 그 계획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아마도 그냥 자재값까지 다 포함해서 판매금으로 한다면 그래도 하루 판매해서 제법 나오리라고 보고, 또 어떤 분은 그냥 또 한 장값만 내겠어요? 아마도 어떤 분은 만 원, 십만 원 뭐 이렇게 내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겠다. 그냥 여기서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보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재정부에도 재정부에서 주실 만큼만 주시라. 그건 금액 상관없습니다. 주실 만큼. 너무 그것이 문제가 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전혀 단 십 원도 재정부에서 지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그 이후에 광고 이후에 나간 모든 헌금과 그리고 후원금은 전부 다 주시면, 그래서 그걸 가지고 공유하는 거죠. 그래서 같이 가는 사람들끼리 공유. 그래서 이번 주까지 얼마가 모아지고 이번 주까지 얼마가 모아지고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보자는 겁니다. 저는 단순히 그쪽에 가서 선교만이 아니라 이곳에 있는 우리 함께 동참하는 동행하는 청년들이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얼마나 개입해 주시고 어떻게 일을 이루어 가시고 또 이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다 경험하기를 원하는 계획을 갖고 하고 있는데, 그걸 지금 교인들은 거의 제 의지 중심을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하는 소리를 여러 번 듣고 있습니다만 저는 그것을 굽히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봐야 되거든요. 그냥 재정이 있으니까 재정부에서 저는 그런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일에 어떻게 일하시는 것 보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 표현한다면 제가 첫 번째 선교라고 말할 만큼 가는 그때에 팔십만 원이 필요해서 제가 후원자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대략 지금 정확한 금액은 모르지만 삼백사십 몇만 원이 들어왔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여러 차례 선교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선교는 교회가 해야 되는 마땅함이고, 에밀 브루너라고 하는 사람 표현을 그대로 가져온다면 불은 타야 불이고 교회는 선교해야 교회다. 그런 선교하는 교회의 재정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신다는 그 믿음 하나는 분명히 저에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보기를 원하고 있어요. 우리가 연합 중요합니다. 나의 얼마의 연합, 나의 어떠함의 연합들, 이것이 결국은 교회가 세워져 나가는 일이 됩니다. 이걸 조만간에 이제 다 공개를 할 것이고, 그렇게 해서 함께 교회 성도들이 기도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 우리 가운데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그리고 분명히 저는 기대하는 바 어느 순간 어, 오늘까지 이것밖에 안 돼서 모자라네 라고 여겨지는 그때 하나님께서 가장 큰 방법으로라도 공급해 주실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갖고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래서 제가 가는 사람들에게도 개인 경비를 조금 줄여줬어요. 조금 줄여줬어요. 부담을 덜기 위함도 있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기를 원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연합하면 일은 이루어집니다. 특히 부족한 자에게 있는 자가, 힘 있는 자가, 그리고 여유 있는 자가, 누리는 자가 손을 내밀어 잡아주면 연약한 자는 일어설 수 있습니다. 힘없고 연약하고 부족한 자, 넉넉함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그 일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어제도 언급했습니다만 수건 만드는 일에 동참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통해서 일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연합하는 사람으로 복받는 인생으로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와 함께 살리라. 오늘 주님과의 연합, 성도와의 연합, 교회와의 연합, 이 연합이 아름답게 우리 주변에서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연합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내가 힘이 있으면, 내가 좀 더 여유 있으면, 내가 누구보다 좀 더 그래도 낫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들기만 하더라도 먼저 손을 내밀어 연약한 자들을 붙잡아 일으켜 세우게 하시고 손을 펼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받는 자에게 풍성함과 나누어 주는 자에게 또 공급해 주시는, 다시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를 체험하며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서 일을 이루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나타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